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참 더욱 뜻깊은 것은 우리 같이 상을 받으시는 이 정찬섭 선생님께서는 제가 대학원 때 스승님처럼 모셨던 분입니다. 이렇게 스승 같은 분과 같은 분, 아니, 스승님과 함께 상을 받게 돼서 더 영광이고요. 또 온 국민의 존경을 받고 있는 우리 임성훈 선배님 함께 제가 상을 받는다는 게 더없이 큰 기쁨입니다. 저는 철도대학교 다닐 때 이미 연생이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한글학회 부설 전국 구원동학생회를 들어갔는데 거기서 우리 바로 연생을 대표하시는 우리 송걸 오동춘 선생님께서 지도 선생님이셨고요. 늘 이 연세정신, 한글정신을 말씀해 주셨고 또 외설 최현배 선생님의 우리말 존중의 근본뜻 이 책을 저한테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책을 읽는 순간 아, 이게 제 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슬기롭고 옹골찬 옹달샘이 되자 이렇게 이름을 바꾸면서 한글학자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. 정말 오늘 이 상의 영광은 우리 송걸 오동춘 스승님이 받으셔야 되는데 특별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